친구 뒷담 현재 모욕죄로 신고. 과거 교무실 소환 플러스 손바닥 2대. 나가면서 인사까지 세트임.
감사합니다.
왕따 괴롭힘 현재 따돌림으로 신고. 과거 오리걸음 또는 무릎 꿇고 손들기 1시간.
무너지면 자동 연장.
절도 현재 절도죄로 신고. 과거
지금 자수하면 용서해준다.
손들면 학부모 소환권 발동.
너였구나.
친구랑 싸움 현재 쌍방폭행 신고. 과거
둘 다 엎드려 뻗쳐.
곤장 100대.
둘이 껴안고 화해.
미션형 구료. 성추행 현재 학폭 플러스 형사고소. 과거.
이놈의 새끼가.
즉시 싸대기. 진짜 낭만 아니 야생의 시대다.
학교폭력 예방법이 생겨나면서 훈육을 가장한 교사폭력은 줄고 학교폭력 신고 건수는 증가하고 있는데요. 이제는 신고해서 해결하는 시대. 문제는 법이 아직 허술한 부분도 많다는 것. 학교폭력 예방법 지금 이대로 괜찮을까? 학교폭력 없는 안전한 학교? 어떤 변화가 필요할까?